아니, 이재명 지사한테 실국장들이 제대로 가서 결재를 못 받았다는 겁니다. 그때 비서실 직원이 몇 명이었어요? 저도 한 7, 8명이었습니다. 이재명 지사 때 비서실 직원이 23명이래요. 그중에 16명이 밖에서 자기가 데려온 사람. 분야별로 비서를 두어갖고 실국장들이 그 비서한테 가서 결재를 맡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비서가 그거를 뒷방에 앉아있는 정진상이한테 갖다 줘서 정진상이가 결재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 공무원들이 일을 합니까? 부지사가 그냥 결재 사인만 하지 실제로 내용을 아무것도 간섭을 못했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나라를 운영할 때 과연 공무원들이, 장관들이 제대로 책임지고 일을 할 수 있겠느냐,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